지금 마지막 오늘 소품샵 인수인계하러 가는 날인데 네. 음, 이 저쪽도 있고 조금 갈색빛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주황주황한 아이가 왔습니다. 음. 입주위가 눌려있는 게 너무 웃긴데? 이거 살짝. <laughs> 이렇게 털을, 이게 그거거든요? 이게 가운데 이 털천에다가 흰 색깔 박음질을 넣다 보니까 이렇게 털이 같이 낑긴 거예요. 제가 털을 좀 빼주겠습니다. 뭐지? 생각한 거랑 너무 다른 얼굴이 왔는데 이거 살짝 음, 좀 아쉬운데요? 눈이, 눈이 이렇다고? 눈이 너무 가운데로 물렸어요. 그러니까 가운데로 물린 게 문제가 아니라 살짝 옆으로 이렇게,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도 우리 집에 왔으니 어쩔 수 없이 또 사랑해줘야죠. 살짝 눈을 돌릴 수 있을 것 같은데? 미안해!
음, 돌아갔어요. 제가 인형을 만들다 보니까 맞아 수술당하는 중. <laughs> 눈은 꼬집히고 있어. 미안해. 강박이 좀 있어가지고. 어차피 조금 나아졌죠. <laughs> 살려줘. 벗어나야겠어. 이거는 이제 좀 이따가 시나모롤이랑 좀 만나게 해줄게요. 그리고 음, 진짜 이렇게 뭔가 음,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완전 부드러운 것도 아니고 되게 뭔가 살짝 지저분하게 이렇게 뭐 꾸적꾸적한 이 털 표현이 너무 귀엽더라고요. 그리고 플라스틱도 그렇고. 오오오. 지금 제가 이 얘가 카푸치노예요. 이 여기 색깔 얘가 카푸치노고 에스프레소도 제가 데리고 왔거든요. 얘가 에스프레소. 이렇게 머리가 말리면 너무 귀엽죠? 대박 박 박박 귀엽다. 그리고 시키는 김에 배송비 또 조금 안 낼 겸 같이 시킨 게 너무 귀여웠어요. 제가 미피가 맨날 들고 있는 노란 곰돌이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또 요즘 제가 살짝 빛 같은 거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이건 되게 작다. <laughs> 너무 귀여워서 그리고 무드등이어가지고 가차를 하나 샀습니다. 하나당 <gasps> 으, 너무 작아. 헐, 너무 작고 소중해요. 이 노란 곰돌이 제가 좋아하거든요. 이거 피규어도 있어요. 한번 빼서 켜보겠습니다. <gasps> 세상에 너무 이쁘잖아. 세상에 너무 이쁘다. 이거 진짜. 여기 이게 미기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뭔가 진짜 불빛처럼 조금씩 움직여요. 그리고 여기 노란 곰돌이야 미피. 가챠 제품은 이제 일본에서 <clears throat> 뽑기로 나오는 애들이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걸 한국에서 수입해서 가차로 파는 부분 사람들이 있고 이렇게 그냥 원하는 제품을 파는 분들이 있어. 저는 얘 똑같은 아이예요. 이건 제가 선물 줄 사람이 있어가지고 같이 시켰고 일단 출근을 하러 다시 마저 준비를 하러 가보겠습니다.
왔더니 또 택배가 와서 이틀 리들? 빅시티? 이렇게 예쁜 스티커가 붙어있네요. 저 이런 거 그만 못, 이거 못 지나쳐요. 이거 뜯어서 보관해야 돼. 아! 어, 예. 비닐이어서 쉽게 떼집니다. 어! 잠시만. 제가 이런 거 진짜 못 버리거든요. 중요한 것 같아요. 브랜드 스티커. 아이고. 하울인지 아니면 이게 저는 기념하는 걸 좋아하진 않는데. <laughs> 이런 거 스티커 이쁘면 저는 어 세상에 조금 지저분하게 해줬지만 이렇게 빼서 저는 이거를 여기다 붙여줄게요. <laughs> 이렇게 어차피 여기 좀 스티커로 채울 참이었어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끝을 얘로 채워줄게요. 그리고 뜯어보겠습니다. 어머! 세상에! 제가 너무 길어가지고 맨날 밟았더니 레이스가 거의 뜯어지기, 뜯어졌네요. 이거는 수송을 좀 해야겠어요. 빈티지 원피스를 샀는데 이야, 스티커도 안에 넣어주네요. 이야, 진짜 핑크다. 제가 핑크 좋아, <laughs> 핑크 좋아하거든요. 근데 어울릴까요? 근데 사이즈를, 사이즈를 보고 사긴 했거든요. 사실 제가 이런 브이넥이 잘 안 어울려가지고 조금 걱정이긴 한데 하, 가격도 진짜 비쌌어요. 구만 팔천 원? <laughs> 아, 보이시나요? 어, 향기가 되게 좋네요. 빈티지 제품인데. 그리고 이렇게 생겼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자수 디테일이 이게 색감이 잘 안 담기는데 어, 눈부셔! 파스텔 톤의 포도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여기는 이제 살짝 이렇게 포도가 장식이 돼 있고 옆 라인에도 포도가 이렇게 파스텔 톤의 포도가 들어가 있고, 사실 빈티지 중에도 좀 후줄근하긴 해요. 잠깐만, 팔, 잠깐만. 이거 저한테 안 맞을 것 같아요. 이 팔. <laughs> 너무 얇은데? 이거 누구야? 이거 저 집 열어서 쓸게요. 집 <laughs> 팔뚝 제가 한 팔뚝 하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앞뒤가 따로, 아, 앞뒤가 따로 있네요. 사십! 사이즈 사십? 아니, 아니, 아니. 일단은 이 들어가 있고 벌룬처럼 여기는 이렇게 옷이 돼 있습니다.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 오늘도 택배가 많이 왔습니다. 일단은 아, 오면, 올라오면서 까보고 싶었는데 참았어요. 어머, 까볼게요. 이게 아마 그걸 거예요. 제가 번장에서 주문한 으쩌짜! 으쩌짜! 으아! 존나게 안 따져라. 야! 뭐지? 일단 첫 번째! 아, 벌써 행복해요. 왜냐면 이게 번장이 되게 싸게 내놓으셨길래 샀거든요. 그래서 충동구매라고 할 수 있는데 짠! <laughs> 분명히 화이트 키티였겠지만 갈색 키티가 돼버린 날짜 달력. 너무 깜찍하죠? 이거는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. 그냥요. 진짜 오래돼가지고 여기 보시면 다 흠집이 이게 다 살짝 기스나 있는 거거든요? 조금 징그럽긴 하다. 하지만 샀어요. 오늘 며칠이지?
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 일인가요 오늘? 십삼 일인가? 십이 일까지 해놓고 좀 볼게요. 이거는 덤으로 챙겨주셨나봐요. 마스크. 으악. 가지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? 저는 이런 거 못 껴요. 너무 부끄러워. 저 소품샵 알바할 때도 저런 거 있어 그냥 팔았거든요. 전 안 꼈어요. <laughs> 그리고 다음은 아! So cute! 너무 귀여워! 으, 이거 완전 귀잖아. 어머, 뭐야? 어머, 이거 보세요. 아, 트롤 너무 귀여워. 이거 봐요. 이거 다 옷이, 옷이, 옷, I love 뭐라 적힌 건지 모르겠지만, 근데 여기가 아쉬운 게 여기 리본이 연결이 안 돼 있네요. 이렇게 연결이 안 돼 있고 자른 것 같아요, 그분이. 그리고 모자를 벗겼을 때 머리가 <laughs> 이것도 자르신 것 같아요, 끝쪽을. 이게 조금 아쉽네요. 하지만 그래도 너무 귀여워. 제가 트롤 인형이 하나 더 있거든요. 그리고 트롤 인형 특징이 옷도 바뀔 수 있어요! 이게 몸통이거든요. 배꼽도 있어요, 얘네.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네, 너무 귀엽죠? 제가 트롤 인형이 하나 더 있거든요. 우비 트롤. 걔랑 같이 두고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좀 트롤 중에서도 좀 이쁘게 생긴 것 같아가지고 핑크 머리는 처음이어가지고 보고서 같이 파시길래 구매했어요. 귀엽죠? 안녕. 저 우비 트롤 보여드릴게요. 우비 트롤. <laughs> 둘이 근데 너무 안 어울린다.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. 지금 이제 트롤이 두 마리가 됐어요. 둘 다 파란 눈이에요. 얘도 얘다. 쌍둥이인 걸로 하죠. 좀 무섭나? 이렇게 두 마리가 되었고 다음 택배도 까볼게요. 이거는 인스타로 구매한 아이인데 이 아이는 뭐냐면, 흐흐, 아이고, 아이고, 바로 아, 너무 귀여워! 양배추 인형이에요. 양배. <laughs> 아, 너무 하찮다. 아, 진짜 너무 하찮다. 양배추 인형입니다. 이거 혼자 앉아있을 수 있는 건가? 일단 <laughs> 머리는, 머리는 빡빡이었다는 양배추 인형인데요. 아, 너무 하찮아. 양배추 인형 처음 사보거든요. 근데 이 하찮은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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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너무 안 살 수가 없었어요. 여기 택도 붙어있는 제품이었네요. 특히 이런 건 잘 안 봤어가지고 귀여워요. 이만 이천 원에 저렴하게 구매한 양배추 인형입니다. 얘는 우리 글루미 베어 곁에 둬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일단 제 테이블은 너무 더러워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선물도 같이 넣어주셨어요. 인데 이거 보세요. 너무 귀엽다. 아, 너무 귀여운데? 제 스타일이에요. 완전 제 스타일인데? 이 원숭이 뭐야? 진짜 원숭이야? 뭐야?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요. 너무 귀여워요. 어머, 얘네 움직여. 어머, 이거 뭐야? 너무 귀여워. 당장 이걸로 갈아야겠어요. 너무 귀여운데? <laughs> 음, 편지도 있지만 이건 제가 혼자 읽겠습니다. 어, 글씨체 너무 예쁘시고 좋아하는 과자 들어있고 너무 귀엽고 너무 귀여워라. 너무 귀여워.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또 택배가 왔어요. 어? 보이면 안 되는데. 뒤로 뜯으면 되겠다. 이거 다칠 뻔. 어, 뜯어볼게요. 야호. 제가 뭘 받았냐면요. <laughs> 아, 이거 되게 크다. 어머. 굉장히 하찮은 포들. 귀여워.
하찮은 푸들 인형을 시켰는데 아 진짜 하찮아. 헐 진짜 하찮아. 너무 귀여워요. 이거 <laughs> 제가 먹은 간식인데 이거 보세요. 아 너무 하찮은데? 진짜 너무 하찮은데요? 우와. 근데 여기 살짝 이렇게 뚫렸네요. 하지만 이거는 제가 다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. 아, 눈 <laughs> 너무 하찮네요. 너무 귀여워요. 이거 보세요. 키링으로 달 수 있는 애인데 커플로 다른 사람이랑 누구랑 할까요? 난 아, 아 이거 너무 웃긴데? 아 이거 너무 웃기네요. 이거 옆, 옆쪽에 다 줘야지. 네, 퍼즐 뭐지? 퀴즈 같은 거 있는 게 국룰인데. 랄랄랄랄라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? 저 옛날 사람인가요? 옛날 사람이긴 한데 예감이랑 이거 잘 먹고 싶어. 아 이거 빨대 없는 게 너무 아쉽지만 어쩔 수 없어요. 짜잔. 어. 하, 이제 다시 과제를, 과제라고 해야 될까요? 반토막이 났어요. 바나나 우유가. 음. 아, 팔렸을까요? 사실 저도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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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민기뉴님 진짜 좋아해요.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
나랑 도망을 뒤로 하고
저는 이 노래를 들으면서 작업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너무 하찮은데? 너무 귀여운데? 진짜 미쳤는데?